안녕하십니까. 돈벌자개슝아의 개슝입니다. 부자 되십시오. 요즘 코스피가 전저점을 향해 추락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2%가량 추락하다가 겨우 살아서 돌아왔네요. 2500에서 3000포인트 사이에 물려 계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제 주변에는 요즘에 아주 그냥 신이 나가지고 지금부터 줍줍을 실천하자는 분들도 계십니다. 물론 이분들도 작년에는 여기저기서 많이 털린 분들이에요. 오늘은 코스피 떡락을 관망하다가 이제부터 매수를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공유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이거. 적당히 담고 몰빵은 하지 말자. 코스피 일봉 차트입니다. 제가 2200포인트의 떨줍선이라고 표시했습니다. 여기까지 떨어지면 무조건 줍줍 하는 선이라는 뜻인데요. 저도 왜 2200이 떨줍선인지 몰라요. 그런데 거대 유튜브에 출연하시는 소위 전문가분들이 2200이면 코스피가 저평가 국면이니까 저 때부터는 사도 손해는 안 봅니다 라고 하도 떠들어서 사람들이 기계적으로 매수하는 것 같아요. 요거는 제 내피셜입니다. 지난번에도요, 9월 30일부터 10월 둘째 주까지 2주 동안 엄청 많이 사람들이 샀습니다. 그죠? 요때 2200이라는 선에만 닿으면 거의 기계적으로 반사적으로 그냥 완전히 reflexive하게 막 산단 말이에요. 여기서 2주 동안. 그러고 나서 여기서 팔았으면 그쵸, 위너 인정하는데, 모르겠어요. 기관들은 좀 팔았을 수 있는데 개미들은요 그대로 갖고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같은 경우도 2200 아래로 떨어졌다가 이거 개미가 끌어올린 겁니다. 개인이 3천억 이상을 순매수를 했어요. 지금 코스피를 매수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파란색처럼 2200에서 2500 사이 박스권 횡보, 혹은 요 빨간색처럼 저점을 다진 다음에 급상승, 두 가지 패턴 생각할 수 있죠. 선반영을 어디까지 하려는지 모르지만 내년에 경기 침체를 이미 코스피가 온몸으로 다 실현했다고 보시는 아주 낙관적인 긍정론자들은요, 이런 빨간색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도대체 이분들은 선반영이라는 의미를 몇 년까지를 생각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개슝이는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코스피 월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1900이라는 숫자가 갑자기 나오죠. 이게 갑자기 왜 나오죠? 여러분, 2020년 코로나가 터지기 직전에 월가에서 매일 떠들던 말이 뭐였나요? 기억이 나시나요? 맞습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 이제는 끝났다라는 얘기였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 코스피로 따지면 2200인 선이 그때는 고점이었는데 그때 이미 그랬다고 전문가들이 무슨 몇 프로 TV 거기 나오는 분들도 그랬어요. 아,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끝난 것 같다. 제가 여러 번 들었습니다. 그런데 재미난 게 어차피 흘러내렸어야 될 증시를 코로나가 시원하게 터트려버린 거야. 빵 하고. 그 다음부터 유동성의 대환장 파티를 벌인 거죠. 정부에서 돈 찍어내갖고 막 풀어준 거야. 기업들 죽지 않게끔. 그래가지고 망했어야 될 기업까지 계속 살아갖고 숨을 쉰 거죠. 적자 기업, 좀비 기업도. 그래서 우리가 훨씬 미래에 맛봐야 됐을 코스피 3300이라는 지수를 우리가 가불을 땡겨받은 거예요. 그래갖고 지금 뭐예요? 그 가불의 대가를 치르고 있는 거죠.
아무튼 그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종료를 외치던 시점이 코스피가 2200이에요. 그리고 그전에는 1900에서 2200 사이 박스권을 1년간 왔다 갔다 했다고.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다시 코스피가 1900에서 2200 사이 박스권에 갇힌다 해도 하등 이상할 게 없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투자 자금을 충분히 마련해둬야 됩니다. 최악의 경우는요, 우리 기업의 매출이 줄고 적자폭이 커지면서 코스피 1900선을 이탈하는 것이죠. 이 경우에는 아마 우리 환율이 1500을 넘어가고 달나라까지 갈 겁니다. 항상 최악의 경우까지는 대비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개중에도요, 코스피가 2200 이하에서는요, 코덱스200 ETF 같은 경우 매주 50에서 100만원 정도 매수하려고 계획은 갖고 있어요. 불황이 장기화될 게 무서워가지고 레버리지는 못 사겠어요. 모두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